강한 소리 내려면 뭐가 중요하다? 그래, 접촉과 강한 호흡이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고음은 그럼 어떻게 돼?
음,
고음은 결국 성대가 늘어나야 돼.
음,
자, 성대가 늘어나는 건 내가 성대가 늘어나라, 성대, 성대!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성대, 성대, 총! 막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거 아니라고.
음,
성대는 그냥 내가 고음을 내면 늘어나.
음,
어? 근데 고음이 안 나는데 고음을 어떻게 내요? 어려운 고음을 내니까 안 늘어나는 거야. 진성으로 처음부터 막 For your love 내려오니까 안 늘어나는 거야.
음,
그렇지? 해봐. 못하겠지? 그냥 엄두가 안 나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For your love 이렇게 하면 늘어나. 이렇게 하면 낼 수 있지.
음.
해봐. 가성으로 그냥 For your love 해봐. 되잖아. 늘어난 거야 이게.
음, 음.
그럼 늘어났어. 네 성대를 보잖아? 이게? 내 시간을 보면은 For your love 해봐.
For your love.
이건 별로 안 늘어났다가 For your love 하면 늘어나.
음,
For your love 하면 늘어나고. 해봐.
음. For your love.
어, 그게 늘어난 거야. 그러면 이걸 연결하면 이 해봐.
음.
이, 이, 이 해봐.
이, 이, 이,
어, 이까지 가볼게.
이.
그렇지. 이러면 네 성대가 늘어났어. 중간에 약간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절긴 했는데 늘어나.
음, 음, 음,
그게 늘어나는 느낌이야, 성대가. 그러니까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럼 성대는 고음은 어떻게 해야 난다? 성대가 늘어나야지 난다. 오케이? 자, 고음은 성대가 늘어나야지 나는 거긴 한데 내가 막 늘어나라 늘어나라가 아니라 계속 그 고음의 느낌을 기억해야 돼. 그리고 또 하나, 호흡도 받쳐줘야 돼. 뭔 얘기냐면 지금은 소리가 약하니까 호흡을 조금만 줘도 늘어나긴 해.
음, 음,
이, 이 고음으로 가는 길로 좀 잘 가.
음,
예를 들어서 이 해봐.
이,
이렇게 해도 호흡을 엄청 많이 안 써도 간단 말이야.
음,
근데 네가 만약에 아 갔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해봐.
아,
안 되지. 풀려버리고. 자, 얘도 접촉을 유지하면서 늘어나지가 못하니까 풀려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호흡이 그냥 팍 빠져나가고.
음,
호흡이 팍 빠져나가서 여기 가서 잘 못 버텨주니까 어때? 네가 압력을 유지하고 싶어도 압력 유지가 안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봤을 땐 이 압력이 유지가 잘 되는 상태가 네가 보통은 강한 고음의 진성을 냈을 때, 강한 진성으로 이루어진 고음을 냈을 때는 보통 이 호흡 압력이 잘 유지가 더 많이 쓰는 느낌이 나고, 지금처럼 약한 소리로 고음이 가면은 어떻게 돼?
음,
얘가 풀려버리는, 혹은 무대.
음.